이 혼천의는 별자리를 관측하고 기후를 예측할 수 있지. 특히 화성, 목성, 토성의 움직임을 잘 살펴야 하네. 별자리 위치로 이 밤의 길이를 지정하는 조선의 밤시간 계산법이 이제 곧 끝나가니 말일세. <clears throat> 아이고, 노곤하다. 아이고, 그러나저나 이 허원 선생이 청해 흠천감 하 오관사령인 그 하국주를 만난 게 벌써 오 년이나 지났네 그려. 아이고, 참. 그 자네 하국주 알지?
잘 모릅니다.
아휴, 그 설마 설마 했는데. 아휴. 뭐 어차피 사람들은 그냥 우리 관상감의 복잡하고 어려운 일 따위는 관심도 없어. 어, 자네도 없어. 어이, 낙하산!
낙하산이 뭡니까?
그 자네 관상감 챙도라며. 아니, 그 관상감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면 능히 알아야 할 허원 선생과 청해 하국주를 모른단 말이야?
죄송합니다. 낙하산이 뭡니까, 선배님?
아이고, 아이 머리야. 몰라도 되네. 비밀일세. <clears throat>
선배님, 저도 이렇게 관상감 생도가 되었으니 알려주시면 정말 열심히 배우겠습니다.
아니야.
아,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유, 이 친구 참 끈질기기도 하네. 알았네. 어, 아직 목성에 올라올 시간이 안 된 것 같으니까 그, 내 특별히 이야기해 줌세. <laughs>
감사합니다.
자네 우리 관상감의 별칭이 무엇인가?
운관 아닙니까?
그 운관, 실은 서운관에서 비롯된 말이지.
그럼요. 조선의 천문에서 하늘에 빛나는 별과 같은 시대, 세종대왕 때 관상감이었다는 것도 아니면 세종대왕, 이천, 김담, 정초, 강영실 아니겠습니까?
그렇지. 그렇지. 에휴, 그런데 이,
왜 갑자기 표정이 어두워지십니까?
나도 그 찬란하던 시대가 자랑스럽긴 하네. 허나 저 밝은 달이 별빛을 가리듯이 이 밖에서는 지금의 관상감이 그 세종대왕 때 서운관보다 못하다는 거야. 응?
실은 저도 관상감에 다니는 아비를 두었으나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
그렇지. 에? 아니, 이 친구 이거 무슨 말을 하는 거야, 이거?
그런 거 아닙니까?
아유, 꼭 그런 것만은 아니네. 으, 그 아니 그 관상감 얘기를 해달라는 건가 말라는 건가? 어? 아이, 다 김 빠지기 이거. 최석정 영감이 그 임금께 아래어 그 관상감 간원을 다시 청으로 돌려보냈지.
아, 그 효종 임금 때 김상범 선생님처럼 말씀이시죠?
그렇지.
아,
실은 그 관상감 제주셨던 최석정 영감과 그전 관상감 제주셨던 남구만 영감은 이미 관상감 안에 이 시연역 공부 모임을 만들었다네. 뭐 그러니 어느 정도 준비가 돼 있었던 셈이지. 그리고 그 공부 모임에서 두각을 나타냈던 사람이 바로 허원 선생이다.
공부 모임이라 정말 대단합니다.
이 허원 선생은 청나라로가 시연역에 필요한 책을 구하고 또 청의 흠청감의 실력자였던 허근숙을 만나 친하게 지낼 수 있었지.
아, 그렇게 해서 일식, 월식, 오성, 그러니까 수성, 금성, 화성, 목성, 토성의 움직임을 읽어낼 수 있게 된 거군요.
우리 조선도 이 시연역을 도입한 지 오십 년 만에 드디어 완벽하게 계산할 수 있게 되었더네. 아이고, <laughs> 오래 걸렸다.
그런데 말입니다. 혹시 하군석과 하국주는 어떤 관계입니까? 둘 다 하신이
이 친구의 눈치는 빠르구만. 자, 하국주가 하군석 아들! 아! <laughs> 그 역시 청의 흠청감에서 일하고 있지. 이 허원 선생은 미진한 부분, 그러니까 이 화성, 목성, 토성의 움직임을 계산하기 위해 편지를 써서 교류하였고, 어, 오 년 전에 청나라에서 하국주가 조선에 방문했을 때 두 분이서 만났다네. 그리고 더 나아가
더 나아가서요?
우리는 청과의 교류를 통해 이 서양의 천문과 과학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지. <laughs>
하지만 배우는 것과 적용하는 것, 이 두 개는 서로 다른 거 아닙니까?
아니지. <laughs> 그 자네 파루가 무엇인지 아나?
네! 밤이 끝날 오경 삼점쯤에 종을 쳐서 한양 도성의 통행금지를 해제시키는 것 아닙니까?
그러면은 그, 그 파루가 어디서 비롯된 말인지 알고?
루가 물시계이니 뭐 물시계를 쓰지 않아도 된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낮엔 해시계를 쓰면 되니.
그렇지. 근데 우리 조선의 밤시간 계산법은 이 참으로 번거롭다네. 에이,
그거야 당연하죠. 여름엔 밤이 짧고 겨울엔 밤이 기니까. 하지만 편의를 위해선 그 정도는 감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그래도 어? 일정한 시간을 정해서 이 밤의 길이에 따라 밤시간 계산하는 건 참으로 어려운 일이야. 근데 이 시연력을 도입하게 되면 조금 더 이 명확해지는 부분이 생기는 거지. 그 예를 들면 하루를 열두 시 백 각에서 열두 시 구십육 각으로 바꿔서 나누니 말이야.
하지만 시연력이라는 것이 결국 청에서 온 거 아닙니까? 이걸 서양의 과학이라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
음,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. 근데 이때 우리 관상감에 혜성같이 나타난 전설적인 인물이 한 분 계신다네. 어? 누군지 알아? 아니네. 바로 송의영 선배! 아, 이 송의영 선배는 서양에서 들어온 흔들리는 추, 진자를 이용한 시계를 활용하여 최석정 영감이 그 임금께 아뢰어 그 관상감 간원을 다시 청으로 돌려보냈지.
아, 그 효종 임금 때 김상범 선생님처럼 말씀이시죠?
그렇지.
아,
실은 그 관상감 제주셨던 최석정 영감과 그전 관상감 제주셨던 남구만 영감은 이미 관상감 안에 이 시연역 공부 모임을 만들었다네. 뭐 그러니 어느 정도 준비가 돼 있었던 셈이지. 그리고 그 공부 모임에서 두각을 나타냈던 사람이 바로 허원 선생이다.
공부 모임이라 정말 대단합니다.
이 허원 선생은 청나라로 가 시연역에 필요한 책을 구하고 또 청의 흠청감의 실력자였던 허근숙을 만나 친하게 지낼 수 있었지.
아, 그렇게 해서 일식, 월식, 오성, 그러니까 수성, 금성, 화성, 목성, 토성의 움직임을 읽어낼 수 있게 된 거군요.
우리 조선도 이 시연역을 도입한 지 오십 년 만에 드디어 완벽하게 계산할 수 있게 되었다네. 아이고, <laughs> 오래 걸렸다.
그런데 말입니다. 혹시 하군석과 하국주는 어떤 관계입니까? 둘 다 하신이
이 친구의 눈치는 빠르구만. 자, 하국주가 하군석 아들! 아! <laughs> 그 역시 청의 흠청감에서 일하고 있지. 이 허원 선생은 미진한 부분, 그러니까 이 화성, 목성, 토성의 움직임을 계산하기 위해 편지를 써서 교류하였고, 어, 오 년 전에 청나라에서 하국주가 조선에 방문했을 때 두 분이서 만났다네. 그리고 더 나아가
더 나아가서요?
우리는 청과의 교류를 통해 이 서양의 천문과 과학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지. <laughs>
하지만 배우는 것과 적용하는 것, 이 두 개는 서로 다른 거 아닙니까?
아니지. <laughs> 그 자네 파루가 무엇인지 아나?
네! 밤이 끝날 오경 삼점쯤에 종을 쳐서 한양 도성의 통행금지를 해제시키는 것 아닙니까?
그러면은 그, 그 파루가 어디서 비롯된 말인지 알고?
루가 물시계이니 뭐 물시계를 쓰지 않아도 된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낮엔 해시계를 쓰면 되니.
그렇지. 근데 우리 조선의 밤시간 계산법은 이 참으로 번거롭다네. 에이,
그거야 당연하죠. 여름엔 밤이 짧고 겨울엔 밤이 기니까. 하지만 편의를 위해선 그 정도는 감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그래도 어? 일정한 시간을 정해서 이 밤의 길이에 따라 밤시간 계산하는 건 참으로 어려운 일이야.
근데 이 시헌력을 도입하게 되면 조금 더 이 명확해지는 부분이 생기는 거지. 그 예를 들면 하루를 열두 시 백 각에서 열두 시 구십육 각으로 바꿔서 나누니 말이야.
하지만 시헌력이라는 것이 결국 청에서 온 거 아닙니까? 이걸 서양의 과학이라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
음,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. 근데 이때 우리 관상감에 혜성같이 나타난 전설적인 인물이 한 분 계신다네. 어? 누군지 알아? 아니네. 바로 송의영 선배! 아, 이 송의영 선배는 서양에서 들어온 흔들리는 추, 진자를 이용한 시계를 활용하여 바로 혼천시계! <laughs> 이게 그 물시계보다 훨씬 더 정확해요.
저도 들어봤습니다. 정말 대단하지요. 어찌 진자의 움직임으로 톱니바퀴를 돌려 시계를 만들고 그 시계로 지구, 해, 달을 움직일 수 있단 말입니까?
그렇지.
이거 정말 세종대왕 때 장영실 선생께서 오셔도 그건 못 만들 것 같습니다.
<laughs> 친구. <laughs>
선배님, 혹시 천문시계에 사용된 진자의 움직임을 발견한 서양의 과학자를 아십니까?
음? 서양의 과학자라 그 금시초문일세. 그 누구인가?
에헤이! 어찌 그것도 모르면서 관상감에 계신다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? 갈릴레오 갈릴레이 아닙니까?
얘기 사람아, 그 어찌 사람 이름이 그 갈리고 갈 이런 이름이 어딨나? 어? 어? 왜들 비웃으십니까? 어? 그 여러분들은 뭐 그 갈리고 갈리는 뭐 그 누군지 아십니까? 아, 나만 몰랐네. <clears throat> 그 자네는 어찌 아나?
앞에 계신 분들과 저만의 비밀입니다.
<laughs> 아니 나도 차차 알아가겠습니다.
예.
뭐 아무튼 이 모든 것들이 다 훌륭한 일 아니겠나. <laughs>
감사합니다. 선배님의 말씀을 듣다 보니 관상감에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 관상감이란 그저 옥을 이어나가는 곳이라고만 생각을 했습니다. 하지만 그 어느 곳보다 진취적이고 개방적인 곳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저 역시 다른 선배들이 그랬던 것처럼 해, 달, 별들의 움직임을 읽어내 누군가의 기억에 남는 멋진 선배가 되겠습니다.
나 역시 자네와의 이야기를 통해 관상감, 우리 운관에 다시 한번 자부심을 얻게 되었네. <laughs> 뭐 그러고 보니 이 천문시계나 달력이라는 것은 이 해와 달과 별의 움직임을 기록하는 것이지. 이 보통 사람들은 천문이라는 건 그냥 이 하늘을 바라보는 것이라고만 생각하겠지. 허나 관상수시, 하늘의 움직임을 받아 시간을 받는 것.
이 그들이 살아가는 시간의 흐름이 곧 우리가 천문을 읽어낸 내용과 별 다르지 않다라는 걸 뭐 언젠가는 알게 되겠지. <laughs>
그렇지요. 조선이 자랑하는 앙부일구 역시 하늘에 있는 해를 담은 시계지요. 선배님, 저기 동남쪽으로 목성이 떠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아이고, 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구만. <laughs> 그러면 이제 우리도 준비하세나. 특별히 이야기해 주는 걸세.
감사합니다.
그 자네, 우리가 쓰고 있는 명법이 무엇인가?
시헌력 아닙니까?
그래, 이 명이 쓰는 대통력을 청이 쓰는 시헌력으로 바꿔 쓰고 있지.
실은 그게 마음에 걸립니다. 시헌력이라는 것이 결국 오랑캐의 역법 아닙니까?
그래 보이지. 허나 이 명역시 시헌력을 도입하려고 했고, 이 무엇보다도 천문을 읽어내고 이 조선의 해와 달과 별의 움직임을 읽어내는 데 도움이 된다면, 아니, 이 그게 더 중요한 것이 아니겠나. 그 자네 자네 그, 그, 어, 그 당양망.
아무리 그래도 오랑캐?
이 사람 누군지 아나? <clears throat>
선배님, 아까부터 저를 너무 무시하십니다. 여러분, 탕양망이라고 들어보셨죠? 들어보셨어요? 아마 그쪽 말로는 아담샬이라고 해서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. 선배님, 아담샬 맞죠?
이 친구 이거 제법이구만. 그 인조임금께서 사신들을 통해 당양망, 그러니까 그 청의 역법을 관장하던 아담샤를 만나 이 시헌력을 배워오라고 하셨지. 물론 우리 사신들은 탕양망을 만나지 못했지만 말일세.
응?
이 그러나 호란을 겪은 우리 조선으로서는 이 큰 용기를 냈다고 할 수 있지.
하지만 저희는 지금 시헌력을 쓰고 있는 거 아닙니까?
아, 그 효종 임금 때 김상범 선생 역할이 아주 컸네.
아, 저희 관상감 제조께서 청으로 파견 보냈다는 분 말씀하시는 거죠?
아, 뭐 그때도 이 청과의 관계가 서먹서먹했을 때였지. 근데 이 시헌력을 도입하지 않으면 늘 청에게서 달력을 받아와야 했으니까 이 어찌 이게 답답한 일이 아니었겠나. 이 그래서 관상감의 위아래가 합심하여 김상범 선생을 북경으로 보냈네. 이 그때 당시에 김상범 선생이 정구품이셨는데 이 나라에선 힘이 되라고 정육품까지 올려주셨으니 말이야. 응.
아, 아, 그렇게 해서 저희가 시헌력을 쓰게 된 거군요.
근데 이 그때 노력이 충분하지는 않았던 것 같네. 어? 이 해와 달과 별의 움직임은 계산할 수 있었으나 어, 일식, 월식, 꼭 오성을 계산하는 데는 이르지 못했다네.
그래도 그 정도면 충분한 거 아닙니까?
눈에 띄는 문제는 없어서 괜찮을 줄 알았지. <laughs> 그런데
그런데요?
아, 이거는 그 말하면은 아, 참 곤란하다. 이리 와보게.
예.
십 년 전에 그 유명한 을유년 역서 사건이 일어난 걸세.
을유년 역서 사건이라면
그 관상감에서 임금께 올릴 달력과 청에서 받아온 달력에 이 대한과 입춘의 날짜가 하루 차이 난 거지.
아!
아이고,
어찌 그런 일이! 게다가 그걸 임금님께서 직접 보셨다면!
그때 관상감에서 계산을 담당했던 관원이 감옥에 갇혀 곤장 팔십 대에 처했다네.
팔십 대요?
오.
선배님, 저 관상감 오는 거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어, 그래, 잘 생각했네. 어, 멀리 안 나가겠어. <laughs> 어, 자네 관상감 관심 있나? 자네 관상감 관심 있어?
혹시 그 관원이 계산을 잘못한 건 아닙니까?
어. 아이, 참, 참. 에휴, 아닐세. 그 시연역으로 계산해야 할 기본값의 문제가 있었던 모양이야. 어, 아무튼 그때 조정이 발칵 뒤집혔지. 에휴.
그래서요? 어찌 되었습니까?
어찌 되긴 뭘 어찌 돼.
이천이십오 년 가을 궁중문화축전 조선의 밤 하늘과 바람.